제가 한 저 보통 저희 어렸을 때는 학교 끝나면 뭐해요? 피씨방 가고 노래방 가잖아요.
그쵸, 맞아요.
가서 뭐 그냥 다 이 노래 부르는 거예요. 그냥 다 부르고 그 마이크가 여기 있으면 안 돼.
그쵸, 맞아요. 보통
여기 있어요.
<laughs> 가시 이렇게 해줘야죠.
<laughs> 아무튼 그걸 한번 제가 그리고 또 이 노래를 <clears throat> 오 학년인가 육 학년 때 수련회에서 불렀었어요.
네.
네.
오.
그래서 제가 근데 그때 여기 왼손을 소매를 잡고 그 가시처럼 이렇게 박힌 기억을 이렇게 했어서 제가 되게 유명했었어요.
네. 네.
그 학교에서 저 보는 사람들이 오!
오.
오! <laughs>
보통 중학, 형도 중학교 때 그럼 처음으로 이제 사람들, 많은 사람 앞에서 노래 부른 거예요?
네. 아니요, 저는 삼 학년 때부터 계속.
초삼이요?
네.
아, 진짜요? 되게 일찍 시작하셨네.
<laughs> 네.
역시 조기 교육이네요.
초삼 때 동, 그 뭐야 동요대 일 등 하고 나서 이제 완전 날라다녔죠.
네.
<laughs> 그때가 예.
되게 일찍 시작했다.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날아다녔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
저는 사 학년 때부터 모든 수련회와 모든 축제에 다 노래를 불렀어요.
네.
한 번도 빠짐없이 중, 고일 때까지 한 번도 안 빼놓고, 예, 진짜 계속 불렀어요.
어, 어, 그래요.
일단 사, 오 학년 때 불렀던 노래가 아, 뭐였더라? 이승기 선배님의 삭제.
아, 유명했죠.
예, 예.
맞아요.
그리고 이게 가시.
네.
그 다음에 불렀던 게 중이 때는 휘성 선배님의 윈미였고, 중일 때는, 아, 중일 때가 기억이 안 나네.
어,
아무튼 아, 중일 때는 제가 학교를 안, 안 다녔네요. <laughs> 다니다 나가가지고.
아,
아무튼 네, 그랬습니다.
네. 그럼 가시 잠깐.
가시를 한번 옛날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?
네. 알겠습니다. 그냥 부르면 재미없으니까 한 세 키 정도 올려서, 아, 두 키.
네. 세 키요? 어우.
요즘 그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 한번 해봤어요, 그냥.
올려서 불러볼까요? 두 키 올려보겠습니다.
오케이.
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뒤에 가시 있어요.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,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. 시간
마저 데려가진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 봐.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
아우, 높아.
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.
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
아, 가라고!
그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.
아주 가라고! 아, 멋있다.
어, 어려워. 너무 높아. <laughs> 또 옛날에 이렇게 긴 기타 솔로가 유행이었죠.
맞아요.
카메라 워킹 막 이렇게. 제가 여기 할게요. 아픈 만큼 너를 잊게 된다면 차라리 앓고 나면 그만인데. 여기, 여기에요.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
Let's go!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
너무 사랑했던 나를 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날 이제는 놓아줘.
보이지 않는 내 안에 숨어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아파와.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. 어휴. 후후!
네, 아 가시 플러스 두키.
자, 두 키. 예, 가시 플러스 두 키 성공했습니다.
<laughs> 네, 아 재밌네요.
아, 이게 챌린지 하는 기분이고 좋아요.
네, 아
아유, 굉장히 높네요, 근데.
목 찢어질 줄 알았어요.
<laughs>
아이고,
앉아서 노래하는 거 대단하네요. 아닙니다. 아, 서비스 삼십 분.
아 이렇게 하면 서비스 주시죠.
그렇죠. 원래, 예.
네, 손님이 없으면 소리가 다 들리거든. 그게 잘하면 이제 사장님이 아우 친구 노래 잘하네 하면서 음료수 같은 거 하나 갖다 주시고.
보통 그렇죠. 뭔가 코인 노래방 훔쳐보는 기분이라고.
아, 네, 맞아요. 요새 또
우리 둘이, 우리 둘이 코인 노래방 가면 진짜 웃길 것 같아요. 근데. <laughs> 형 뭐 할 거예요?
이상할 것 같은데.
<laughs> 형 뭐 부를 거예요?
아, 저희가 노래방을 같은 데 잘 안 가니까.
그렇죠. 아이, 근데 뭐 저희가 노래방 갈 이유가 있을까요?
그렇죠.
<laughs>
여기 이렇게 해서도 노래를 하는데.
노래를 맨날 부르기 때문에, 예, 뭐 그렇습니다.
네.